안녕하세요, 룩피셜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같은 브랜드인 발렌시아가 상품인데요. 요즘 가장 핫한 신발 중 하나죠. 물량이 소량으로 출시된 상품이기도 하고 공홈에 가끔씩 재고가 올라오기도 하지만 그마저도 품절이 순식간에 되어서 구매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저도 매물 거래로 구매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정가에 가깝게 구매를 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공홈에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알림받기 설정을 클릭하시면 가입된 이메일로 입고가 되면 메일이 발송됩니다. 그러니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알림받기 설정을 먼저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발렌시아가 스테로이드 더비입니다. 이 상품은 이름을 정말 제대로 지은 것 같아요. 이게 평소 저희들이 아는 신발 크기로는 상상이 안 되는 크기라 정말 약을 몇 번 맞은 것 같죠? 내추럴로는 불가능한 크기 같습니다. 조금 과장돼서 말하면 제 상체 크기랑 비슷한 것 같고 얼굴보다는 당연히 크죠? 크죠, 얼굴보다. 작은 거 아니죠? 이제 상품 자세히 보러 가보겠습니다. 쉐입을 보시면은 일반적인 더비에 비해 모든 것이 과장되어 있습니다. 앞쪽 toe line을 보시면 위로 굉장히 치솟아 있는데요. 또 이 부분을 보시면 이 부분이 굉장히 재밌는 디테일인데 봉제가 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봉제가 된 게 아니고 모양만 낸 페이크 봉제입니다. 밑창 부분에도 보시다시피 페이크 봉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디테일이 없었으면은 조금 심심했을 것 같긴 한데 심심할 수가 없게 생기긴 했죠. 소재는 EVA라는 소재인데 검색을 해보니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압축 고무 정도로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전체적으로 스테로이드 이름에 걸맞게 과장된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발 혀 쪽에 발렌시아가 로고가 양각 처리되어 있고요. 내부 깔창에도 발렌시아가 로고가 있습니다. 밑창에도 역시 로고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음각 처리되어 있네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쿠션감이 생각보다는 있는 편이고 무게 역시 생각보다 가볍습니다. 끈은 사실상 외관적인 디테일이지 이 끈으로 사이즈 조절은 거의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신발들이랑 크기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나이키 에어포스 285 사이즈. 크기 차이가 엄청나죠? 두 번째는 일반적인 더비랑 비교해봤습니다. 일반적인 더비가 그냥 발 같아요. 더비 신기도 가능할 것 같은 느낌? 내추럴? 스테로이드 이런 느낌이죠. 마지막으로는 같은 발렌시아가 신발인데요. 타이렉스 상품입니다. 발렌시아가 신발치고는 작은 편인데 그래도 크기 차이가 엄청나게 나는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발렌시아가 스테로이드 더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굉장히 재미있고 이쁜 신발 같아요. 요즘은 와이드한 바지들이 계속하여 유행이니까 그런 팬츠류에 이만한 더비도 없을 것 같습니다. 웬만큼 와이드한 팬츠도 절대 끌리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끌릴 만한 바지는 밑단이 한 32인치는 돼야 끌릴 것 같네요. 가장 중요한 사이즈 추천을 드리자면 저는 보통 발렌시아가 신발들을 44 사이즈를 신는데 이 상품은 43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사이즈를 1 다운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널널한 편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한 사이즈 다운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정 사이즈를 구매해서 신어도 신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